우리 집 수건이 흡수가 안 된다는 말을 기억하고 수건을 선물로 해줬습니다. 흡수력이 장난 아니에요. 흡수력 장난 아니에요. <gasps> 절대 수건 인터넷으로 사지 마세요. 흡수가 안 돼요. 고맙습니다.
쿠키! 쿠키! 축하합니다.
고맙습니다. 잠시만요, 선생님.
아, 이 새끼! 휴지 먹고 있어. 야, 이 개야!
이 새끼. 절대 여러분, 절대 개는 함부로 키우시면 안 돼요.
<laughs> 다시 얘기하지 마.
축하해주고 떠나는 사람들. 잘 가요, 천사들. 잘 가요, 산타. 잘 가요, 산타. 꼭지 보여주세요. 쿠키. 축하해줘서 고마워, 쿠키. 멀리 안 나가요. 고마워요. 메리 크리스마스. 안녕, 산타. 바이.